전통 성년식이란 어린이가 어른이 되면 남자는 갓을 쓰고 여자는 쪽을 찌는 관례의식을 통해 공식적으로 어른이 됐음을 알리는 것인데요. 지난 이십일일 광흥당에서 성년의 날 기념 이천십육 전통 성년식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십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광흥당에서 성년의 날 기념 이천십육 전통 성년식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천십육 전통 성년식은 성년의 날을 기념해 마포문화원에서 청소년들에게 전통문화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을 심어주고 전통문화의 사회적 의미를 깨우쳐 국가와 민족의 장래를 짊어질 성년이 되었음을 축하해주는 자리입니다. 일생에 단 한 번뿐인 성년식에 참여한 젊은이들은 예쁜 한복을 차려입고 조상께 성년을 알리는 고유례를 시작으로 남자에게는 관을 씌우고 여자에게는 족두리를 씌우는 재가례, 술을 내려줌으로써 아이가 아닌 어른으로 대접하는 초례, 국가와 사회의 주인으로서 성년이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년 성서 등의 전통 성년식을 진행했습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